공주들아! 공주들아! 주간아 파티타임 즐거워?
네.
네! 공주들아.
자, 네, 우리 공주들 명색이 파티인데 가장 중요한 음악과 댄스가 오프닝 신곡 무대 이후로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타이밍 왔습니다.
그니까요.
바로 주간 아이돌의 시그니처 코너죠.
2023 랜덤 플레이
2023 랜덤 플레이 댄스.
아니 이게 저희가 보니까 셀프로필도 보니까 배이 씨가 주간아에서 2배속 댄스를 그리고 지우 씨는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하고 싶다고 적으셨더라고요.
네네. 어허, Nice.
근데 이게 지금부터 이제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런 램플 파티를 저희가 열어볼 건데 이게 들어보니까 첫 램플이래요.
네,
맞아요.
어, 진짜?
맞아요.
어떻게 좀 자신이 좀 있으세요?
맞아요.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순발력 좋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허.
맞아.
기대된다. 그래.
자, 일단 기대해보면서 룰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3차 시도 안에 성공을 하시면 맛있는 음식 파티를 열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램플 3차 시도 안에 성공하실 경우에는 램플 the next
꼭 성공했으면.
레벨.
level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완벽하게 성공하면 주간아 램플 명예의 전당에 오르실 수 있습니다.
와, 어려워 싶다.
명예의 전당에 올라간 팀이 지금 없습니다.
아, 올라가야 돼. 이제 진짜 해야 돼.
없어요.
그러면 우리 진짜 우리야.
엔믹스가 해줘야 돼.
우리 할 수 있다.
아, 진짜 할 수 있어.
올라가야 돼.
오늘 좀 기대돼.
자, 그러면 성공할 수 있을지. 자, 1차 시도 도전! 음악 주세요.
Let's go! Let's go! 오. 야, 표정 뭐야? 여유 뭐야?
브릿지다, 브릿지! 브릿지다, 브릿지!
자, 일단 경고. 경고야. 경고야. 릴리 살짝. 오케이.
예!
자, 자, 땡땡. 아, 자.
자, 이쪽 세 분 보세요.
자, 자. 아.
하이파이브를 원래 세 분이 하나요?
배진설 너 왜 거기 있어? 그러니까.
갑자기 세 명이? <laughs> 얘 뭐야? 자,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어차피 신나게 노는 구간이거든요. 박수를 치면서.
어차피 신나게 노는 구간이다.
네. 저기 free예요.
근데 원래 하이파이브 할 때 왜 놀라신 것처럼 눈에 깜빡거리신 거죠?
그게 원래 표정, 그게 원래 표정. 저희는 프로니까.
자, 땡! <laughs> 자, 2차 시도 들어가겠습니다. 안 돼, 들켰어. 2차 시도 음악 주세요.
Let's go. Let's go.
에이.
가자!
어, 뭐야, 뭐야! 잘한다!
와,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오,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잘해, 잘해, 잘해. 1절!
오!
와, 내가 좋아하는 거야!
와, 이거! 발라, 발라,
와!
발라, 발라, 발라.
아, 잘해!
에이!
조금 더 거침없이 거침없이 그 순간 가슴 속에 넘쳐나 당장 가슴 속에 넘쳐나.
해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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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원아!
야, 해원이 경고야! 야, 해원 씨 경고야! 야, 아, 진짜 웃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Come on!
Big wave 피하지 마. Break it up, break it up. 어서 헤엄쳐 더 높은 파도 위로.
오!
좀 더 유연하게 trouble들을 dribble한 pass it.
바로, 바로!
Perfect보다 높은 number. 그 이상을 향해 jump up.
잘해!
현실 같은 dream은 이제 빠져나와.
잘해!
오!
깨어나도 깨어나도 수면 위를 날아 fly high.
잘하는데!
어허!
It's a party tonight. It's a party. It's a party.
에이!
Come on over right now. Come on over right now. This party's not a party without you. Waiting for you right now. Waiting for you right now. 마법에 걸린 밤 꿈을 꿔. You know that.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브라보.
엔믹스의 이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 다행이다. 자, 그럼 이제 명예의 전당에 어떻게 도전을 하시겠습니까?
도전을 하실 수 있는 기회.
완전요, 완전. 무조건 일단 해야죠.
무조건 일단 뭐든 다 2배속이에요. 괜찮으세요?
할 수 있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모든 노래가 다 2배속이에요. 자, 그러면 2023 랜플전 next level 라운드 음악
떨려.
주세요.
It's party time.
가자!
너의 잠을 훔쳐 떠나 we go far. 한여름밤 속의 이야기를 이를
2배속이요? 2배속이요?
오!
뭐야? 예! 오! 뭐야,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잘한다니까.
여기.
브라보, 브라보!
이제 바뀔 것 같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뭐야?
오호!
와, 뭐야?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야, 소름 돋아! 오! 오!
와, 왜 이렇게 잘해?
야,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1절이야? 1절! 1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뭐야? 끝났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엔믹스가
너무 잘했다!
명예의 전당에 처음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Come on!
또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하셨으니까 또 저희가 푸짐한 또 한상을 또 차렸습니다.
네.
자, 여러분 파티 타임을 즐겨주세요.
즐겨, 즐겨, 공주들아.
야, 수박 짱이야.
아, 수박 먹어.
아이돌의 영혼 불멸 코너 랜덤 플레이 댄스. 자, 엔믹스가 2023년 명예의 전당까지 올라갔습니다.
명예의 전당에 처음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Come on!
네, 저희 주간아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네, 총 3라운드로 진행이 될 건데요. 1라운드는 쏘냐르 2배속, 2, 3라운드는 파트 체인지로 간다고 하거든요.
이게 지금 어려운 거예요.
와우.
왜냐면 본인의 파트만 연습을 했지.
맞아요.
그만큼 저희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네네.
라운드별로 구멍만 빼고 스티커를 붙여줄 겁니다.
네.
1단계부터 가보죠.
그죠, 그죠.
예, 예. 몸풀기로 쏘냐르 2배속부터 시작을 합니다. 준비됐나요?
네.
출발합니다. 2배속 갑니다. Let's go! 야! 잘해요! 설윤 너무 웃어요. 설윤 너무 웃어. 어허! Hey! Hey! 야!
릴리 자꾸 삐걱거리는데?
오! 성공!
네, 1라운드는 어제 맛보기였으니까 예, 2, 3라운드 파트 체인지가 찐이거든요.
이야, 이게 찐이야.
진짜입니다, 그게.
무서워.
근데 진짜 제작진분들이 우리 엔믹스 멤버들을 마음대로 섞었어요. 진짜 랜덤으로.
우리 꼬질꼬질한. 이거 저희 3년 됐거든요.
근데 진짜 안 빠나 보네요.
아, 빨았어요. 아니에요. 이게요. 빠는데 이게 화장품이 묻으면 저희가 너무 열심히 해서 금방 다른 거예요.
릴리는 배이, 해원 씨는 지우, 설윤 씨는 바로 규진, 배이는 설윤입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당연하죠. 자신 있습니다!
지우 자신 있어요?
지우 자신 없어요. 자신 있어!
이제 본인이 착용한 사람의 멤버가 되는 거예요. 배이 자신 있어요?
아, 네.
설윤 자신 있어요?
네.
설윤 목소리 흉내내는 거예요?
네.
그래요.
할 수 있습니다.
리더 자신 있어요?
네.
똑같다. 2라운드 파트 체인지 스타트!
아, 아니야, 붙어 있어요. 릴리, 너 거의 맞아.
자, 자리 거기 맞아요, 다들?
오케이.
코끼리 코 맞아요?
몰라요.
몰라요. 지금 몰라요라고.
몰라요. 아, 이거네요.
코끼리 코를 하고 계셔가지고.
이러고 계셔가지고.
다음 게 팔풀기.
팔풀기.
지우 그렇게 시작해요?
네, 맞습니다.
아니요, 지우.
아, 네.
지우 그렇게 시작해요?
네.
오케이. 자, 갑니다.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오!
You kept me reckless.
언니 들어와요, 릴리.
규진, 규진!
내 맘은 barricade. 분위기를 밟고 가.
야, 이거 어디야? 이 규진 일로 와, 규진 일로 와!
규진!
와, 대박, 내 파트다!
좋아, 좋아. 아직까지 안 부딪혀. 에이! 에이, 에이,
릴리, 여기, 규진이 여기. 태훈 여기. 너 거기 맞아.
여기 왜 이렇게 몰려 있어요? 뭐야, 뭐야?
야, 설윤 여기야!
채원이 어디지? 거기. 오케이. 야야, 배이야.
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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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릴리, 릴리!
일자, 일자.
규진 열었어, 규진 열었어, 규진 열었어. 규진 열었어, 규진 열었어, 규진 열었어.
엄청 흔들어. 규진 발차기 너무 낮아.
앞을 막는 건
왜 봐, 뭐해? 도저히 지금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두 분이?
아, 립싱크, 립싱크.
아, 립싱크예요?
립싱크 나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너무 동선이 다 이쪽으로 쏠려 있고.
근데 원래 한쪽으로 쏠려 있는 안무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막 엎어지는 거예요?
네, 원래 안무예요.
발차기 높이가 그냥 이런 거.
원래 높게 차는 안무가 아니에요.
자, 파트 체인지 다시 한번 도전 들어갑니다.
네네.
아, 이거 약간 몰라도 그냥 자기가 아무 때나 끼워서.
타임! 잠깐.
잠시만요. 우리 설윤 씨.
아니, 자, 무슨 말이에요?
네?
몰라도 알아서 잠깐 끼워.
알아서 잘 들어가고 그냥 일단.
하나, 둘, 셋. NMIXX, NMIXX, 시작!
헤이!
센터로 가, 센터! 센터, 센터!
오! 막 뛰어다녀. 오케이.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dash.
배이 왜 거기가 있어? 잡아야 돼요. 자, 서로 잡고 허리 꺾기. 자, 발차기 봅니다. 자, 발차기. 뭐야, 이게?
Revolution for evolution. 0 to 100, evolution. 0 to 100. I wanna dash, I wanna dash.
자, 저기 설윤이 다른 멤버야? 설윤, 규진 충돌 사고.
네.
특히 설윤 씨 같은 경우에는 길을 잃고 뒤에서 멤버들을 바라보는 사고까지.
네. 너무 뻔뻔하더라고요.
원래 뒤로 가는 안무예요.
혼자?
네, 원래 혼자 뒤에. 원래 6명이니까 6명이니까 센터로 만들기 위해서.
네네네.
아, 진짜요?
뒤에 있어요.
발차기 그게 맞는 겁니까? 정확히.
아니, 원래 이게 누구를 타고 이렇게 차야 되는데.
원래는 어떻게? 원래는 어떻게? 그걸 해줘야죠. 명예의 전당에 오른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예.
멤버 체인지를 실패로 가면 다른 또 그룹들이 와서 이걸 성공하면은 이 명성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 배이 그럴 수 있어요? 배이. 배이.
배이.
내가 배이가 돼야 돼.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 명예의 전당 티켓이 있기 때문에 기회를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last.
진짜.
마지막 찬스. 음악 주세요.
Wanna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dash, I wanna dash.
오케이.
좋아요.
Dash, I wanna dash.
지금 좋아요.
Run it, dash. Ooh, ooh, speed up to the max. Ooh, ooh, ooh,
오, 좋아요.
자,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이제 발차기 나와요, 이제.
나온다, 발차기 나온다.
역공
이거 봐요. 그렇지. 자, 이제 나와, 나와. 자, 해야 돼. 해야 돼. 오!
일자, 일자! 너맨지야, 해원아!
I just wanna continue my pace.
오! 랜덤 플레이 댄스 파트 체인지 대성공!